자, 뻥이요, 뻥!
옛날엔 아랫장날이 제일 사람이 많은 날이었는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시들었어요. 근데 그런 게 다 필요 없어요. 새벽같이 나오고 좋은 물건, 맛있는 음식, 정직하게 팔고 항상 하던 대로 살아가면 다 지나간다는 걸 여기 상인들은 다 알아요.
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돼야죠. 장사가 안 돼가지고 지금 그작저작 살고 있어요. 이제 자식도 보고 또 용기도 내고 그래서 그러고 살지요.
코로나 때문에 지금 한 몇 개월 동안 경기 침체가 좀 심각하죠. 다른 때 같으면은 지금 추석이다 그러면 온 지방 사람 다 나오고 그러는데 장 보시다시피 지금 상인도 많이 돌아다니지 않고 있습니다. 얼른 빨리 코로나를 극복해가지고 우리 또 많은 시민들이 빨리 경기 침체에서 벗어나고 활기찬 날을 맨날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. 우리 전남 화이팅! 아랫장 화이팅!